프로농구 케이비엘 리그의 대구 연고팀이었던 대구 오리온스가 연고지를 고양시로 옮긴 뒤 십 년 만에 한국가스공사 농구단 창단 소식이 들려 기대를 모았습니다. 하지만 그 과정이 순탄치 않다고 합니다. 대구 실내체육관엔 다시 농구의 계절이 돌아올 수 있을까요? 석원 기자입니다.
지난 유월 한국가스공사의 케이비엘 가입 협약식. 한국가스공사 본사가 위치한 대구를 연고지로 발표할 것이 유력했습니다. 하지만 이 자리에는 대구시 관계자가 없었고 지금까지 연고지 발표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대구시와 가스공사가 전용구장 건립을 두고 의견 차이를 보이기 때문입니다. 농구단 유치와 함께 가스공사가 전용구장에 대한 청사진을 밝혔다면서 이 부분이 우선돼야 한다는 게 대구시의 입장입니다.
적정 가격 제공이라든가 또 인허가가 필요하지 않습니까? 그죠? 그 전반적인 행정적인 지원을 저희들한테 요청을 들어왔습니다. 이런 요청으로 해서 지금 이제까지 그 유치가 일단 가스공사는 유치를 했고요. 단지 이제 경기 경기장에 대해서 쟁점 사항이 있었기 때문에.
반면 한국가스공사는 눈앞에 다가온 리그 개막 준비가 먼저라며 전용구장은 시간을 둬야 할 문제라고 밝혔습니다.
가스공사 입장에서는 단독으로 경기장을 건설한다는 약속을 한 적도 없고요. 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. 어, 중장기적으로 어, 경기장 건설 필요성을 공감을 하기 때문에 어, 조건이 성숙되는 그 상황에서는 우리도 검토할 수 있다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중입니다.
가스공사는 대구에서 리그 개막을 염두에 두고 대구은행 제이 본점에서 훈련에 돌입했습니다. 대구시도 일단 대구실내체육관 리모델링을 하고 개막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대구시 체육회는 농구단 유치와 새 전용 경기장 건립이 둘 다 해결되려면 경기장 문제는 일단 양보하겠다는 입장입니다.
향후에 우리가 좋은 더 시, 시설이 더 생기는 이런 음, 또 기회가 되기 때문에 우리 그렇다면 어느 정도 우리가 어, 삼 년에서 뭐 오 년 정도는 감내하고 참을 수가 있겠습니다만은.
대구시와 가스공사의 온도차가 분명한 가운데 순조로운 개막전을 위해선 이제 발전적인 협의가 필요합니다.
대구 시민들과 어, 농구 팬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전용구장 뭐 엠오유 문구라든지 아니면 훈련장과 같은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 쟁점만 부각하는 것이 아니라 합의점을 만들어 나, 나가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오랜 시간 겨울을 대표하는 종목인 농구가 없던 도시 대구에 새로운 변화를 예고한 가스공사 농구단 창단. 가스공사가 대구 연고의 농구단을 제대로 시작할 수 있을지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개막까지는 이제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. MBC NEWS 석원입니다.